우리는 약속을 하며 살아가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겠다고, 그리고 어, 이번에는 꼭 변하겠다고 스스로에게 다짐을 하지만, 스스로에게 약속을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 생각들이 생각보다 오래 유지되지 않죠. 말로는 지키겠다고 하지만 감정이 앞서게 되면, 그렇죠? 그것을 지키지 못하게 되고, 또 어, 마음속에 굳게 결심했던 일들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희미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믿고 기다렸던 사람에게 어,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어, 스스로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여서 어, 자존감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아, 약속은 조금씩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은 조금씩 지쳐가죠. 지켜지지 않는 약속 때문에, 또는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약속 때문에 우리 마음이 상하게 되면 좋은 말, 좋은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잘 안착하지를 못해요. 깊은 우물 속에 빠져있는 사람을 바라보고 하늘이 참 맑다, 그리고 햇볕이 따사롭다라고 말을 해도 그 말이 사실일지라도 그에게 아무런 어떤 위로가 되지 않죠. 오히려 만약에 그를 꺼내주지 않는다고 하면 오히려 더 절망스러운 그런 말이 될 것입니다. 우물 바닥에 갇혀있는 것 같은 현실. 수천 년 전 애굽의 이스라엘 민족들이 노예로 있을 때 그들이 바로 그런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사백 년의 노예 생활을 했고요. 노역은 점점 더 가혹해졌고 그 고통이 언제 사라질지 기약이 없는 그런 상태. 무너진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주셨던 약속은 있지만 그 약속은 너무도 멀어 보이고 희미했을 뿐이었습니다. 약속이 잘 지켜지지 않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희망을 꿈꿀 수 없는 그런 현실에 갇혀 있을 때 무엇이 우리를 그 절망으로부터 일으켜 줄 수 있을까요? 오늘 출애굽기 육 장은 바로 이 질문 앞에 선 사람들이 전혀 기대치 않은 방식으로 그 답을 찾게 된 그런 사건의 기록입니다. 이제 그 사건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로를 찾아갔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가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여호와가 누구냐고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로 잔혹한 명령을 내렸어요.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이제부터 벽을 만들 지푸라기를 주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그러나 벽돌소는 동일하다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백성들은 곡추 그루터기라도 찾아서 곳곳에 흩어졌죠. 채찍질은 계속하여 가혹하게 내려 떨어졌습니다. 결국 백성들이 어떻게 됐죠? 이전보다 더 심해진 상황을 놓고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우리를 죽게 만들었다 라고 그렇게 원망을 했어요. 순종이 오히려 더 험난한 현실을 불러일으킨 것이죠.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탄식합니다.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해롭게 하시나이까? 그런데 이런 모세의 탄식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는데 그 응답이 잘 이해가 가지 않아요. 나는 여호와라. 자신이 어떤 분인지 선포하는 것으로 그 모세의 탄식에 답을 해요. 나는 여호와라. 이것은 단순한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조상들에게 어떤 분으로 나타났어요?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제 여호와라는 그런 이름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모습을 지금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뜻이냐면 나는 언약을 성취하는 여호와라. 지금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육 장 삼 절 한번 같이 볼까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에게 주셨던 언약이 무엇입니까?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내고 그 땅을 주시겠다고 한 약속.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약속. 어, 그것을 이제 직접 이루시겠다고 지금 모세 앞에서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선포하시죠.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 한번 쭉 살펴볼까요? 내가 너희를 애굽의 무거운 짐 밑에서 빼내며 너희를 그들의 고역에서 건지며 팔을 펴서 큰 징벌 중에 너희를 속량하리라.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하나님이 직접 행하실 그 구원의 행동들이 일곱 번 선포가 돼요. 빼내며 건지며 속량하여 삼고 하나님이 되리니 인도하고 주어 삼게 하리라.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서 이 모든 행동을 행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백성이 해야 할 준비나 그 일을 행하실 조건에 대한 언급은 한마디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한 일방적이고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선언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약속을 통하여 이루시려고 하는 목적이에요. 단순한 압제로부터 해방이 아니죠. 육 장 칠 절을 볼까요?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최종 목적지입니다. 어떤 의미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언약적 친밀함. 이것이 구원의 최종 목적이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 놀라운 은혜의 선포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을 해요? 육 장 구 절을 볼까요? 모세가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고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충격적인 장면이죠. 가장 장엄한 구원의 메시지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되었는데 그들이 귀를 닫아 버렸어요. 왜 그랬습니까? 마음이 너무 상했고 고된 노동으로 희망이란 단어조차 떠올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에요. 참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가장 구원이 필요한 시기, 약속이 필요한 시기에 그 약속이 그들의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행동을 해요? 백성들이 그 약속을 듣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결코 취소되지 않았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반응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오직 그분의 신실하심에 기초합니다. 백성이 듣던 듣지 못하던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구원의 목적을 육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너희가 내가 여호와인 줄 알지라. 단지 고난에서 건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는 것이죠. 이 알게 한다는 게 단순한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실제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경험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것이 바로 친밀한 관계의 기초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다고 하여서, 성경에 관한 지식이 많다고 하여서 하나님과의 사귐이 반드시 가까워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 어, 만약에 아는 지식이 문자로 머문다고 한다면 여전히 하나님과 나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지 못하더라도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 말씀에서 계시된 하나님을 내가 믿음으로 붙잡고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실제로 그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붙들고 그분과 동행한다고 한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있는 것이고 바로 그것을 가리켜 우리가 언약적 친밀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이 이 놀라운 구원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모세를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모세는 과연 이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백성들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모세에게 명령을 하시죠. 십 절, 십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땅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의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이 명령에 대해서 모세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기서 입이 둔하다는 말은 이전에는 내 입은 할례받지 못했습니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할례받지 못한 자의 입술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단순히 말주변이 없다는 뜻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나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다. 나는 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일을 행하기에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철저한 자기 인식에서 나온 고백이에요. 모세가 이미 출애굽기 사 장에서 이와 유사한 고백을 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백성들의 그 거부를 경험하고 난 뒤였기 때문에 그 무력감이 더욱 커졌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사명을 받고 그 앞에 설 때 처음에는 부르심에 감사하여서 그것에 충성하겠다고 나아가지만 그 길이 꽃길만이 열려 있는 것이 아니에요. 험난하고 많은 경우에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과 도전들이 계속하여 나타납니다. 그럴 때 자기가 그 일을 감당하기에 부적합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때로는 체념하는 마음, 때로는 깊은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지금 모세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도 있고 그 부르심에 대해서 어찌 되었던 끝까지 걸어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막상 걸어가 보니까 자신에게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자격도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은 데서 나오는 그런 무력감에서 지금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의 그런 연약함, 무력감을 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것을 문제 삼으지 않습니다. 모세가 나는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본문에 분명하게 그것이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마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네가 할 수 없는 것을 잘 안다. 그러나 내가 너를 통하여 내가 그 일을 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듯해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는 모세의 고백이 내가 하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선언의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실격자로 만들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가 그것을 진심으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서기만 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배경막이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모세의 이 무력한 고백을 어떻게 다루실까요? 십삼 절이 그 답을 보여줘요. 놀랍게도 하나님은 모세의 상태를 고치거나 바꾸지 않고요. 그 상태 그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하십니다. 십삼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전하게 하시니 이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이 십삼 절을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더 분명하게 몇 가지 사실이 드러나요. 모든 동사의 주어가 하나님이십니다. 히브리어 동사는 특이한 성질이 있어요. 그 동사에는 주어를 명시하지 않아도 그 주어가 몇 인칭인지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이 모든 동사의 주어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인도하여 내게 하셨다. 백성들이 듣지 않았고 모세는 주저했고 바로는 완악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하나님은 홀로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그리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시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 앞에 설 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본문의 상황에서 빗대어 본다고 한다면 백성이 마음을 열어야 하고 바로의 마음이 누그러져야 하고 그리고 모세가 자신감을 회복하여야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일하실 것이라고 인간적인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반응과 조건과 상관없이 당신의 일을 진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백성의 귀막음, 그리고 모세의 무력함, 바로의 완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이끌어 나가시는 분이세요. 오히려 그 모든 무능함과 저항과 불순종은 하나님의 주권을 더욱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배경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세의 변명을 꾸짖지도 않으셨고요. 그를 대신할 사람도 찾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그리고서는 어때요? 그 일을 친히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그 실패, 그리하여서 멈춰서서 가지 않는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일하는 시작점으로 삼으시는 분이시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무능하다는 것, 능력이 없다는 것, 부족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께 순종하기만 한다면 우리의 무능함은, 우리의 연약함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본격적인 무대가 됩니다. 우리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러면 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바로 출애굽의 비밀입니다. 구원이 인간의 자격이나 준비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그 자체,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서 성경이 일관되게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핵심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육 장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도 분명하죠. 우리의 멈춤, 우리의 중단이 바로 하나님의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는 나갈 수 없어서 주저앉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시작하시죠. 본문에서 그것에 대한 두 가지 이유를 찾을 수 있어요. 첫째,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본래적인 성품입니다. 본문에서 백성들은 마음의 상함과 고된 노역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조차 귀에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나는 여호와라, 내가 하겠다라고 반복하여 선포하시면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시죠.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는 우리의 반응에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가 막혀도 그리고 마음이 무너져도 하나님은 나는 여호와라 라고 선언하시며 내가 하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일까요? 그냥 조금 하다가 어려우면 나 못하겠어요. 하나님 저는 무력합니다. 그렇게 해야 할까요?
어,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 모세가 나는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은 그냥 해보지도 않고 어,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생명을 어, 걸고 바로 앞에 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선언해야 했던 순종이 있었어요. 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였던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였지만 그럼에도 스스로의 힘으로 되지 않는 현실 속에서 그런 고백을 했던 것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조금 힘들다고 나는 못하겠습니다 하는 것은 모세가 나는 안 됩니다라고 말한 것과는 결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잠잠히 서서 하나님의 그 음성이 들려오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이렇게 기도를 해야 할 것이에요. 하나님, 나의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하나님의 그 약속이 귀에 들어오고 마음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분의 임재를 우리가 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이 처해 있는 상황을 공동체와 나누면서 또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사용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멈춤인 상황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나는 입술이 둔한, 둔한 자입니다 라고 하면서 사명을 거부하려고 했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때요? 그의 연약함, 그의 무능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사용하려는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연약한 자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 이것은 오늘 출애굽기 본문에만 나온 것이 아닙니다. 어, 바울 사도도 이 은혜와 관련하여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한 적이 있어요. 내 은혜가, 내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이 지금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 어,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저의 이 연약함까지도 아버지께 맡깁니다. 하나님, 나의 실패까지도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런 고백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무책임한 태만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위한 적극적인 자기 비움이에요. 그리고 이런 적극적인 자기 비움은 결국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나는 입이 둔한 자라고 고백하면서도 결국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시 바로 앞에 나아갔죠. 자신의 무력함을 안고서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딘 것입니다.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무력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것을 하라라고 명령할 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순종입니다. 저 여러분에게 능력이 있거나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일을 맡기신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팔짱 끼고 계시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 가운데서 본격적으로 일을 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살펴본 것처럼 백성의 귀막음, 모세의 무능함, 바로의 그 완강함, 그것조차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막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겠다고 선포하셨고 실제로 그 일을 이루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신 그 출애굽의 사건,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지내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은 그 주변 민족들에게 퍼져서 많은 민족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에 불과했었어요. 하나님 더 크고 영원한 출애굽, 바로 모든 인류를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실 그 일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 구원이 어디에서 완성이 되었습니까? 바로 우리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십자가 위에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어, 출애굽 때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귀에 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는 일을 진행하셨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서 영적인 귀가 먹고 그리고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한 구원의 일을 진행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출애굽에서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끝이라고 여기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선언하세요. 이스라엘이 듣지 않아도, 모세가 자신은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여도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들의 침묵과 두려움이 하나님의 역사를 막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때로 감당하기 힘든 상황, 또 우리가 계속하여 싸워야 할 어떤 싸움이 있지만 바로 그 자리, 때로는 아무것도 일어난 것 같지 않아 보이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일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멈춤이 하나님의 시작점입니다. 우리가 무너졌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내가 시작하겠다라고 선언하시고요. 인생이 끝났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의 무능함과 한계조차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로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의 거룩한 무대가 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우리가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한계, 우리가 갇혀서 허우적거리는 그 도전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극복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 공동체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시간이 정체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시간에 있다 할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붙들고 경험함으로 여러분이 더욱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